양곡 그때 하게 된 거죠. 한 시간 갔다 올게요. 어, 뭐야! 떠니사랑해 뭐야! 아니, 이제 떠니사랑해도 생겼어? 어, 유튜브 각이네? 아니, 제가 일 에스티 원창연, 원창인, 원창삼 막 이런 거 많았거든? 아우! 야, 진짜 얘는 이긴다. 떠니사랑해. 사칭한테 질 순 없지. 어? 근데 오케이! 몸싸움 잘 걸었다. 오케이, 몸싸움 잘 걸었어. 자, 이긴다. 이거 이긴다. 떠니사랑해. 새로운 사칭이다, 진짜. 아니, 내 사칭 하시는 분들 다 잘해. 가자, 황의조 가자. 심리전. 어! 그렇지! <laughs> 응? 떠니사랑해? 개모대. <laughs> 이게 바로 킹 의조! 좋아, 킹 의조!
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크로스! 박지성! 아, 나 미치겠네. 아, 씨. 확실히 대장팀에 비해서 좀 아시, 아쉬운 부분이 있지, 아무래도. 못 넣어. 와, 와, 씨. 와, 저기서 턴스핀 진짜 개창의적이었다. 좋다. 좋다. 좋다.
좋다. 좋다. 좋다. 좋다. 좋다! 오케이! 응, 떠니 사랑해! 이름만 나랑 똑같이 하면 뭐해? 실력이 안 돼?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이게 바로 여러분들, 여러분들 이게 본캐입니다. 아, 이게, 이게 진탱이에요, 여러분들. 응? 아무것도 못해. 응, 아무것도 못해. <laughs> 응, 골 못 넣어. 응, 못 넣어. 홍명보. 오케이. <laughs> 야, 아직 나 따라올라 멀었네. 어? 아직 나 따라올라 멀었어. 아, 뭐야. 아, 이거 뭐야. 유효신 하나도 안 나오고. 어? 아, 떠니 사랑이 뭐야. 아, 어, 떠니 사랑이 보자. 아, 나 떠니 사랑이 쉽네. 응? 좀 더 연습해야겠는데, 지금? 에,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되네. 현우 거 전술을 쓰고 있어? 아이. 야, 떠니 사랑이면 떠니 사랑이답게요. 내 거 써야지. 아, 좀 서운하네, 진짜로. 어? 아이, 떠니 사랑이 쉽네. 음, 일단은 뭐라 그래야 되지? 일단 너무 단조롭다고 해야 되나? 막말로다가. 음, 떠니 사랑해 연습 좀 더 해라. 뭐야! 아니, 오늘 사칭을 두 명 만나냐? 오늘, 오늘 두 번 만나네? 사칭, 사칭, 아까 원창, 어, 창인이네. 나랑 사진. 어, 안녕! 창인이, 하이로. 어, 사진 찍었잖아, 얘 나랑. 대회 나와가지고. 어, 일 세트 원창인으로 대회 나왔었거든. 얘 대회 나왔던 애라서. 오늘 근데 사칭을 아까 떠니 사랑해도 만나고.
아니, 야, 씨. 코치한테 지지 않지. 왜 찐인지 보여줘야지. 아까 떠니 사랑이보단 잘하는 것 같은데? 확실히? 사 층 일 대장을 가려야 될 것 같은데? 좋아! 내가 찐이다! 아이. 좋아. 박지성! 좋아! 박지성! 아, 우리 짭창현들 좀 연습 좀 해야겠네. 아니, 짭창현들 연습 좀 해야겠는데, 얘들아? 아니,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? 아니, 개살살 쳤는데 이게 들어가냐? 저 요즘 일 칸데 핫. 에이. <clears throat> 좋아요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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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법사 아니야. 아, 흥민손. 아, 패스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 버리네. 야, 근데 짭창현 약간 얘, 얘는 수비를 좀 잘하긴 하는데 아직까지 역시 찐창현을 따라오려면 멀긴 했다, 사실상. 그지? 얘들아. 아직 날 못 따라오네. 아, 나. 좋아, 박지성! 박지성! 아이! 에이, 오, 무릎 꿇었어. <laughs> 좋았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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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라, 오, 오, 랄랄랄랄라, 뭐야? 어우, 큰일 날 뻔했네. 톡, 깍! 어우, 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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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 응창수비. 오, 안 돼요! 아, 영표! 이영표 형님 개오졌다. 아하이!
아, 우리 창인이도 수고했다. 아, 근데 짭창인 애들 옛날에는 실력 좋았는데 이제 못 이기네. 에, 야, 창인아. 아까 떠니사랑이 만났었거든. 어, 아, 그죠? 이게 찐하고 짭하고 차이거든요, 사실상 여러분들. 어? 아, 이게 바로 찐과 이제 짭의 차이입니다. 아, 귀엽네. 에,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돼. 에, 아직까지는 이제 짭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